당장 짐 싸갖고 나와!
내가 아직도 당신 마누라인 줄 알아? 꺼져!
꺼져? 당신 왜 내 돈을 안 받아? 그 돈으로 꽃같이 살았으면 좋았잖아. 집에 들어앉아 편히 살라는데 왜 이렇게 사람 신경 쓰이게 해?
남의 일에 상관 말고 집에 가서 당신 꽃이나 챙겨.
세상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지. 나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, 당신.
당신 같은 인간도 겪었는데 내가 뭐가 무서워? 나 무서운 거 없는 사람이야, 이제.
그래서 이 회사를 계속 다니겠다는 얘기야?
다닐 거야. 아주 열심히 다닐 거야. 열심히 일해서 성공도 할 거야, 나.
성공해! 누가 말려! 여기 말고 다른 데 가서 하라고!
당신하고 나 사이에 남은 얘기는 다율이밖에 없어. 다율이 얘기 할 거 아니면 돌아가.
다율 엄마.
날짜 잘 지켜서 다율이나 잘 데리고 나와.